최근 한화 이글스에서 방출되며 선수 생활을 마감한 김강민 선수를 2025 시즌에는 SSG랜더스 팀에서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김강민 선수의 한화 이글스에서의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그가 기록한 시즌 성적은 41경기 출장하여 타율 2할 2푼 4리로 76타석 17안타였는데요. 6월에 새롭게 부임한 김경문 감독의 체제하에서 김강민은 1군 무대에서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고 결국 시즌 종료 후에 선수 생활을 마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세대 교체와 팀의 새로운 전략 방향에 따라 출전 기회가 줄어든 것 외에도 40대에 접어든 나이 역시 그의 선수 생활을 마무리 짓는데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었는데요. 김강민은 경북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2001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SK와이번스, 현재는 SSG 랜더스의 2차 2라운드 18번으로 지명되어 입단했습니다. SSG 랜더스에서만 무려 23년 동안 활약하면서 5차례의 한국 시리즈 챔피언 타이틀을 얻었는데요. 한편 김강민은 포지션을 외야수로 전환한 후 프로야구계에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2007년 첫 우승을 시작으로 SSG 랜더스의 유니폼을 입고 23년 동안 총 1919경기에 출장하면서 평균 타율 2할 7푼 4리, 안타 1470개, 홈런 138개, 674타점, 도루 209개를 기록했는데요. 그는 특히 강력한 어깨 힘과 우수한 수비 능력으로 팀의 외야를 든든히 지켜내며 중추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특히 2022년 한국 시리즈에서 그의 결정적인 두 번의 홈런은 팀의 정규 시즌 wire to wire 우승을 완성시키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 성과로 시리즈 MVP까지 수상하였는데요. 그의 중견수로서 수비는 짐승이라는 별명을 선사할 정도로 뛰어났으며 넓은 수비 범위와 뛰어난 포집 능력은 40을 넘어서도 변함없이 빛났습니다. 하지만 김강민의 SSG 랜더스에서 마지막 시즌은 다소 쓰라린 경험이 다가왔는데요. 현역 생활을 연장할지 은퇴할지 결정하는 중요한 시점에서 김강민과 구단 간의 의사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에서 2차 드래프트가 진행되었고 구단은 보호선수 명단에서 그를 제외했으며 은퇴 여부에 대한 명확한 조치도 취하지 않는 등 부주의한 판단이 이어졌는데요. 이로 인해 김강민은 한화 이글스의 4라운드에서 지명받아 이적했습니다.
현역 시절의 막바지에 도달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었지만 팀의 상징적 인물인 김강민이 보호선수 명단에서 제외되어 다른 팀으로 이적하게 된 것은 예상 밖의 사건이었는데요. 당시 SSG의 단장이었던 김성용 전 단장은 보호선수 35인 명단에 김강민을 포함시킬 수 없었습니다. 은퇴를 고려 중인 선수를 누군가가 지명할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언급해 당시 당황스러움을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한편 한화는 김강민이 젊은 선수들에게 모범이 될 것으로 기대하며 그의 영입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김강민은 결국 한화 이글스로 이적을 선택하며 2022년 11월 한화 구단은 김강민이 선수 생활을 계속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는데요. 김강민은 한화를 통해 SSG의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23년간 한 팀에서만 뛰며 큰 행복을 느꼈습니다. 빚진 마음으로 떠나게 되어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무조건적인 사랑과 소중한 추억은 영원히 가슴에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으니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한화에서 그는 다시 현역 생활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으나 나이와 부상으로 인해 41경기에서 타율 2할 2푼 4리, OPS 0.585에 그치며 부진했는데요. 결국 올 시즌을 마지막으로 선수 생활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김강민은 한화 이글스에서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결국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규 시즌이 끝나고 팀의 선수 구성을 재정비하는 과정에서 그의 이름은 방출 명단에 포함되었는데요. 김강민은 선수로서의 경력을 마감하기로 결정했으며 그의 오랜 소속팀이었던 SSG는 그를 위한 은퇴식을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행사는 그가 프로야구에서 보낸 시간을 기리고 그의 경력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SSG 랜더스는 구단 역사상 많은 선수들에게 은퇴식을 제공해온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구 SK와이번스 시절부터 2013년 박재홍, 2014년 박경완, 2016년 전병두, 2017년 박재상, 2018년 조동화, 2021년 박정권, 최병용, 2023년 김태훈 등 수많은 선수들이 은퇴식을 통해 팬들과 감동적인 작별을 고했는데요. 김태훈의 경우 다른 팀들에서는 은퇴식을 진행하기에 다소 미미한 성적이었을 수도 있지만 SSG 내부의 결정에 따라 그에게도 은퇴식을 치러주었습니다.
이런 전례를 감안할 때 한화에서 은퇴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김강민의 프로 생활 대부분을 함께한 인천인데요. SSG 랜더스의 관계자는 당시 김강민 선수가 한화 이글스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우리 구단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만약 한화에서 그의 은퇴식을 주최하지 않을 경우 우리가 은퇴식을 개최하는 것에 대해 긍정적으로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러한 계획은 김강민 선수의 은퇴 발표 후 내부적으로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결정되었으며 김재현 SSG 단장이 직접 선수를 만나 이러한 결정을 전달했습니다. 은퇴식 계획은 조율이 필요하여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2025년 시즌 초에 은퇴식을 진행할 계획으로 보이는데요. 김강민 선수는 마지막 해를 한화 이글스에서 보냈지만 그가 오랫동안 활약했던 SSG 랜더스에서 은퇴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비록 한화에서 경력을 마무리했지만 SSG와의 연결고리가 강하고 팬들의 요구도 높아 이에 대한 거부감은 없어 보이는데요. 결국 그의 은퇴식은 그가 프로 생활의 대부분을 보낸 인천문학구장에서 열릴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SSG 팬들은 열렬히 환영하고 있습니다. 김강민 선수의 은퇴 이후 계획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그가 활약했던 인천에서의 은퇴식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동안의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며 은퇴식을 하게 될 김강민 선수의 앞으로 인생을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